푸른 바다를 가르는 짜릿함, 가슴속까지 시원해지는 쾌감, 매력 만점 해양 스포츠의 세계로 간다. 해양 스포츠에 대한 모든 것을 배우는 곳, 해양체육학과. 드림주니어 대원들이 해양체육학과 일일 체험에 도전합니다. 무더위를 날리는 다양한 해양체육 종목들을 경험하는 것은 물론 치열한 요트 대결까지 벌였는데요. 과연 어떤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드림주니어 대원들은 푸른 바다의 도시 부산을 찾았습니다.
와, 바다!
야, 와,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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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아, 너무 멋있다. 바다다!
와, 바다 진짜.
우와, 야, 나 진짜 빠지고 싶은데? <laughs> 알았어, 미안해. 잠깐, 근데 오늘 멘토님은 어디 계실까?
야, 저기 뭔가 타고 있잖아.
지금 요트 아니야, 요트? 보트인가?
파도를 가르며 등장한 훈훈한 비주얼의 한 남자. 과연 이 사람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야,
이야.
이렇게 멋있어도 됩니까, 이거?
우와! 내 마음을 앗아간 그분은 누구십니까?
빨리 만나러 가자.
맞네, 맞네.
아, 누군지, 아, 너무 궁금해.
왕자님! 제가 갈게요! <laughs> 공주가 갑니다. 잘생겼어! 어, 저기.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오늘 멘토님이세요?
어, 맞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멘토 이승홍이라고 해.
아!
아,
대원들을 이끌 오늘의 멘토, 바다를 누비는 해양 스포츠 전문가 이승홍 교수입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도 이런 걸 배우는 건가요?
오늘 이걸 포함해서 여러 가지 해양 체육들을 다 같이 배워볼 거야.
해양체육이요?
그러면 오늘 저희가 배울 학과가 해양체육학과인 거예요?
그렇지.
아,
와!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 예. 아, 운동 저희 좋아하고 해가지고
네, 맞아요. 물에서 할 수 있는 체육은 사실 상상도 못 해봤는데.
수영밖에 없지 않나요, 근데 체육이?
해양 체육에는 수영이 가장 기본이 되지만 뭐 윈드서핑, 요트, 스킨스쿠버, 카약 같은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어서 그거를 해양체육학과에서 다 배우거든.
우와, 멋있다.
아, 근데 저희가 사실 이런 해양체육학과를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런 학과는 왜 생기게 된 거예요?
이 해양 스포츠 자체가 예전에는 팔십 년대 정도에는 이제 돈이 많은 부유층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우리나라에 도입된 이후 제한적으로 즐길 수 있었던 해양 스포츠는 이후 늘어난 여가 시간과 레저 문화의 발달로 저변이 크게 확대되었는데요. 현재 해양 스포츠 인구는 칠십만 명 이상. 최근엔 보는 스포츠에서 즐기는 스포츠로 진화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런 학과로 졸업하게 되면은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지도자도 될 수 있고 이제 해양 스포츠 시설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될 수도 있고
네.
관리자도.
뭐 해양 경찰, 국가대표팀 코치, 감독 등등 여러 해양 스포츠랑 관련된 곳은 누구나 다 갈 수 있지.
우와!
야, 되게 다양하게 이렇게 나갈 수 있네요.
대박!
그렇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재밌을 거야. 그래서 오늘 열심히 한번 배워볼 준비가 돼 있니?
네. 아우, 당연하죠.
그럼요!
자, 이제 그럼 배우러 가볼까?
그럼요! 네, 좋아요.
갑시다.
가자!
갑시다.
가자!
해양체육학과 일 교시 스킨스쿠버 실습. 신기한 바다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스킨스쿠버는 물속에서 호흡 장비를 이용해 잠수하는 대표적인 해양체육 종목입니다.
해양체육은 물에서 이루어지는 스포츠들이 많기 때문에 바다에 직접 나가기 전에 실내 풀장에서 물과 조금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일 교시는 스킨스쿠버 종목으로 정했습니다.
자, 가자.
야, 뛰면 안 돼!
오!
수영장에서 뛰면 안 돼! <laughs> 아, 매선님!
저희 왔어요. 어때요?
도전!
슈트를 입었구나.
네.
예, 아, 이거.
어, 이쪽에 가까이 올래?
아, 좋아요.
아, 맞.
딱 수영하기 좋은. 자, 예.
뭔가 느낌이 와? 어, 자, 스쿠버 다이빙에서 사용하는 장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
오.
자, 공기통 안에 우리가 공기로 숨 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레귤레이터.
네네. 아.
물속에서는 레귤레이터, 저 호흡기를 이용해서 우리가 물속에서 숨을 쉴 거야.
레귤레이터.
아.
자, 그리고 이거는 공기통.
산소, 네.
흔히들 산소통이라고 잘못 부르는데 이 안에는 고압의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산소통이 아니고 공기통이라고 불러야 돼.
아, 이게 뭐예요?
그리고 장비를 착용했을 때 증가되는 부력을 상쇄하기 위해서 이
우와.
네.
웨이트 벨트를 차야 너희가 물 밑에 가라앉을 수 있어.
아.
알겠지?
이 밖에도 다양한 장비가 필요한데요. 각 장비들의 명칭과 기능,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까지 완벽히 숙지해야 합니다. 이제 수경 착용법을 배울 차례.
자, 마스크를 착용할 때는 이렇게 뒤에를 확실히 걸어준 다음에 마스크를 앞으로 쭉 당겨서
네.
오.
뒤에 스트랩이 딸려 올라가지 않게끔 써주는 거야.
잡아주고.
통수.
그 다음에 앞을 당겨서 마스크를 한번 착용해 볼게.
자, 머리카락 빼주고.
그렇지.
어, 이거 하니까 코로 숨이 안 쉬어지네.
그렇지. 자, 이렇게 마스크를 쓰면 항상 입으로 호흡을 해야 되고, 마스크 안에 김이 서리는 게 내가 코로 자꾸 숨을 내쉬어서 그래.
아, 아, 아.
알겠지?
네네네네.
자, 이 마스크를 착용한 채로 우리가 입으로 숨 쉬는 거를 조금 더 연습을 많이 해보기 위해서 멘토님이 재밌는 게임을 준비했어.
네네. 네. 오, 게임 좋아요.
뭐예요?
자, 이 마스크를 착용한 채로 바나나 빨리 먹기 게임이야.
에?
바나나 빨리 먹으라고요?
어, 바나나를 빨리 먹으면 돼.
저,
바나나 빨리 먹기.
아.
그렇지.
근데 코로 숨을 안 쉬면서 바나나 먹는 게 어렵나요?
어렵지.
왜요?
입으로 숨도 쉬어야 되고 바나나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너희가 입으로만 호흡을 하는 연습을 하기에는 이것보다 좋은 방법은 없을 거야.
아. 아, 진짜요?
수심 삼십 미터까지 내려갈 수 있는 스쿠버 다이빙. 수심이 깊을수록 수압도 높아집니다. 코로 호흡할 경우 안구 모세혈관에 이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준비됐어?
네.
준비됐어.
자, 준비! 시! 어?
아, 아, 예.
아니, 아무, 뭐야, 아니, 왜, 왜.
시작! 쉬어야 돼.
쉬워 보이죠? 안 쉬워요, 정말. 뱉고 싶은데 이거 뱉, 뱉을 순 없고 또 먹어야 되겠고 또 숨은 안 쉬어지고. 아, 이게
숨이 안 쉬어져. 숨, 숨이 안 쉬어.
그래도 해보고 나니까 입으로 숨 쉬는 게 어떤 느낌인지는 좀 알겠지? 응. 자, 이제 장비를 착용하고 물에 들어갈 건데,
드디어 필요한 장비를 모두 착용하고 물에 들어갈 차례. 부력을 조절하기 위한 웨이트 벨트도 단단히 고정하고 가장 중요한 공기통까지 움직이지 않도록 최대한 밀착시킵니다.
이게 몇 킬로예요?
장비를 풀세트로 다 착용을 하면 이십 킬로그램에서 이십삼 킬로그램 정도 돼.
이십 킬로그램
스쿠버 다이빙 장비 착용 완료!
자, 이제 물속에서 우리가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손으로 수신호를 이용해서 대화를 할 건데, 자, 이렇게 괜찮냐? 라고 물어, 오케이 이렇게 물어보면 괜찮으면 확실하게 오케이, 안 괜찮을 때는 문제가 있다, 이렇게 손을 좌우로 움직여서 알려주는 거야.
아, 문제가 있어.
그렇지. 그리고 equalizing이 안 돼서 귀가 아플 때는 귀를 이렇게 가리키면 돼. 응, 귀가 아파요 하고 얘기를 해주면 돼. 자, 오른발 들고 하나, 둘, 입수. 넓게. 자, 오른발 들고 하나, 둘, 입수. 입수.
두려움을 떨치고 드디어 입수에 성공한 선우.
자, 시선은 최대한 멀리 정면을 바라보고, 자, 오른발 들고 넓게 벌리면서 하나, 둘, 입수.
뒤이어 형찬이 역시 입수에 성공하는데요. 멘토의 리드로 좀 더 깊은 수심에 닿은 대원들. 좀 전에 배운 수신호로 소통을 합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물속을 헤엄치며 앞으로 나아가는 대원들. 자유로운 몸짓으로 헤엄쳐 보는데요. 과연 어떤 기분일까요?
정말로 제가 인어공주가 된 것 같이 물속이 제 세상이 되더라고요.
우주에 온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약간 몸이 이렇게 둥둥 떠 있는데 숨이 쉬어지고 막 아, 되게 기분 좋았어요. 뭔가 나를 감싸 안고 있는 느낌이고 되게 되게 좋았어요.
선우와 형찬이의 첫 스쿠버 다이빙 대성공입니다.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는 서핑, 바다 위의 모터사이클, 제트스키, 파도를 즐기는 오션 카약, 큰 연을 이용한 카이트 서핑까지 바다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해양 스포츠 종목들이 발전하고 있는 가운데 그중에서도 해양 스포츠 하면 바로 서프보드에 돛을 달고 달리는 윈드서핑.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바다를 가로지르는 모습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해양체육과 이 교시 윈드서핑에 대해 배워봅니다.
우리가 윈드서핑을 배우기 전에 롤링이라는 기술을 연습하면서 균형 감각을 키워보는 연습을 할 거야.
그- 근데 롤링이 뭐예요?
알겠습니다.
옆에 계신 조교쌤이 시범을 보여줄 거야.
아, 정말요?
아.
시범을 보이기 위해 등장한 팔등신 꽃미남 선배님.
오, 멋있다!
아우. 이제서 아, 물 위에서.
와!
어! 어!
와!
아, 못 본 걸로 해드릴게요.
오, 잘 버티죠?
오!
오!
와!
자, 양발에 힘을 한쪽 한쪽 나눠줘 보면서
네.
네.
균형 감각을 키울 수 있도록 배를 좌우로 롤링을 시켜보는 연습을 이렇게 해볼 거야.
아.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돼.
예.
혹시나 물에 빠져도 울지는 말고.
아,
자, 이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도 한번 해볼까?
네!
좋아요, 좋아요.
어.
자, 배를 잡고 일어서도 돼. 그렇지.
오!
오!
잘해, 잘 돼?
균형 감각하면 또 저죠. 제가 운동을 많이 했었는데 거기서 균형 감각이 좀 많이 길러진 것 같아요.
자, 양발을 조금 더 넓게 서서 배를 천천히 한쪽으로 한쪽으로 힘을 주면서
네. 오!
시원하다!
형찬아, 천천히.
릴렉스, 릴렉스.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반대로 반대로.
보드 위에서 이렇게 서 있는 게 아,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뭐 물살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균형도 생각해야 되고 생각할 때 생각할 게 의외로 많아가지고 좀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번엔 선우가 도전할 차례.
한 발씩 천천히.
좋아, 좋아. 잘했다!
그렇지.
잘했다!
자, 조금만 더 뒤로 와볼까? 어, 발을 좀 더 뒤로. 천천히 천천히.
할만하지?
자, 양발에 힘을 한쪽에 주고 반대쪽에 주고 오른쪽 왼쪽. 그렇지. 자, 이제 방향을 돌아서 배 옆으로 천천히 발을 이동해봐. 선생님 쪽을 보게끔. 자, 이제 앞을 눌렀다가 뒤를 누르고
인형. 인형이야, 인형.
어, 배가 자연스럽게 롤링이 되게끔 천천히.
오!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오, 잘해, 잘해.
그렇지.
당신을 균형 잡기의 달인으로 임명합니다.
천천히 이제 올라와.
와, 대박, 너무 재밌어요.
자, 이제는 우리 서핑 보드에다가 이제 세일을 연결을 해서 네.
네.
세일을 들어 올리는 기술을 한번 배워볼 거야.
다음은 보드 위에서 돛을 세우는 응용 기술을 배워볼 차례인데요. 무거운 돛을 일으켜 세운 다음 넘어지지 않도록 적절하게 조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적당한 힘 조절과 고도의 균형 감각이 필요한 기술입니다.
자, 이제 sail up을 해볼 거야. 몸을 더 뒤로 누워야 돼.
앞선 훈련에서 탁월한 균형 감각을 뽐냈던 선우부터 실습에 돌입하는데요. 모두의 시선이 집중된 순간
그렇지! 어,
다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자, 이제 천천히 붐 잡고. 그렇지, 옆으로. 그렇지.
어떻게 있는 것 같아요?
천천히, 천천히. 반대로, 반대로.
아쉽게도 손을 놓쳐버린 선우. 돛을 붙잡는 힘이 부족해 실패하고 말았네요.
자, 형찬아 이쪽으로 와볼까?
아, 너무.
앞으로.
나 하고 올게.
너 화이팅, 화이팅. 너 잘할 수 있어.
균형 잡기에 실패했던 형찬이가 이번엔 제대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어려워?
아니야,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자, 천천히 중심을 뒤로 놔두고 세일을 천천히 들어 올려. 어, 배가 이제 돌아갈 거야. 돌아갈 때까지 기다려.
항상 화이팅! 된다, 된다!
한 번에 너무 욕심내면 안 돼. 천천히.
잘한다! 와!
자, 그거 잡으면 이제 왼쪽, 왼쪽을 당겨야 돼.
와!
쭉 왼쪽으로 당겨. 왼쪽.
와!
오른손을 조금 더 당겨봐. 그렇지.
와!
자, 오른쪽을 천천히.
와!
조금 더, 조금 더. 그렇지.
아!
그렇지. 바람이 세게 불면 오른발 좀 놔주고.
서서히 파도에 몸을 맡기며 바다를 향해 위풍당당 나아가는 형찬이의 첫 윈드서핑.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멋지게 도전 성공입니다.
자, 오늘 일 교시 때 스킨스쿠버도 배워보고 이 교시 때 우리가 윈드서핑도 배워봤잖아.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딩기 요트를 배우고 이걸로 우리 도전 과제를 레이스를 할 거야.
마지막이군요. 아!
대원들의 마지막 수업은 바람의 힘으로 달리는 딩기요트 실습. 일 인용 딩기요트의 조종법을 익힌 후 경기를 통해 우승자를 뽑습니다. 과연 최종 우승자는 누가 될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도전 과제를 요트 레이스를 하기에 앞서서 네. 간단하게 요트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아.
어, 자, 여기 밑에 있는 은색깔 넓적한 판이 rudder라는 애인데, 어, 이 rudder를 너희가 조종을 함으로써 이 요트의 방향을 조종할 수 있어.
rudder.
근데 이번에는
딩기요트는 윈드서핑과 달리 돛을 직접 잡지 않고 메인 시트라는 줄을 이용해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잡지 않고 시트를 당기거나 시트를 풀어주는 통해서 세일을 더 잡아당기거나 세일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메인 시트만 이용하면 너희가 바람을 더 세게 당기거나 바람을 흘려 보낼 수 있어.
메인 시트를 당기면 돛이 팽팽해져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딩기요트는 양손을 사용해 방향키와 돛을 동시에 조정하는데요. 조정 방법이 익숙해지면 바람이 부는 방향을 이용해 천천히 방향을 전환하는 tacking 기술까지 익혀야 합니다. 대원들은 실제 바다에서 각자 딩기요트 조정법을 연습해보는데요. 선배의 조언으로 연습에 한창, 평소와 달리 웃음기 쏙 뺀 진지한 모습입니다. 집중하던 형찬이가 먼저 방향 전환 기술을 시도해보는데요. 자리를 옮겨 균형을 잡으며 가볍게 성공! 자, 그렇다면 선우는 어떨까요? 바람이 오는 방향을 확인한 다음 자리를 이동하며 요트의 방향을 바꾸려던 순간! 아직은 기술 연습이 충분하지 않은 듯한데요. 하지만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어때? 딩기 요트 타고 여기까지 와보니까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요. 아, 네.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야지.
파이팅, 파이팅!
상이 걸려 있으니까. 자, 이제 레이스를 직접 해볼 거야. 이번엔 너희끼리만 타서 레이스를 해서 저 마크 부이를 너희가 돌아서 다시 여기 도착점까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알겠지?
와, 너무 먼 거 아니에요?
자, 출발!
출발 신호와 함께 곧바로 시작된 딩기요트 레이스. 경기 초반 똑순이 임선우 선수가 임영찬 선수를 제치고 앞서 나갑니다.
선우 잘하는데?
네, 균형 감각 좋은 임선우 선수 안정적인 레이스를 펼치는데요.
선우가 조금 더 앞서고 있습니다. 근데 방향 전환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형찬이가 역전할 수도 있고.
임선우 선수의 뒤를 임형찬 선수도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반환점에 도착한 두 선수. 먼저 반환점을 도는 주인공은? 네, 역시 임선우 선수네요. 연습 때 불안함을 보였던 tacking 기술을 시도하는데 아, 다행히 성공입니다. 하지만 방심할 때가 아니죠. 임형찬 선수가 뒤를 바짝 쫓고 있는데요. 임형찬 선수 역시 tacking 기술 빠른 속도로 성공! 승부를 알 수 없는 상황. 임형찬 선수 바짝 따라붙습니다. 아, 만족한 듯 미소를 짓는 임형찬 선수. 거의 따라잡은 듯 보이는데요. 바람을 타고 치고 나가는 임형찬 선수. 네, 드디어 역전입니다. 승부를 결정 지으려는 걸까요? 자신만만한 레이스를 펼치는 임형찬 선수. 반면 임선우 선수는 좀 당황한 듯 보이는데요. 과연 누가 먼저 결승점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치열했던 딩기요트 레이스 최종 우승자는 바로 임형찬!
그렇지, 시트 끌고. 자, 그대로 내리면 돼.
간발의 차로 승부가 갈렸습니다.
야!
자, 오늘의 승자는 임형찬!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내가 이기고 있었는데, 가고 있을 때.
너무 쉽다. 네, 제가
아, 너무 아쉬웠다.
자, 오늘 너희들이 너무 잘 따라와줘서 선생님이 너무 고맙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체험한 해양체육학과가 앞으로 계속 해양레저가 성장하는 만큼 또 많은 관심과 또 주목을 받는 학과이니까 너희도 앞으로 해양체육과 해양체육학과에 대해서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길 바래.
네. 네. 오. 네. 그럼요! 진짜 항상 관심 갖고 제가 여기에 입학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저 여기 오면 꼭 이거 태워주셔야 돼요.
그래, <laughs> 나중에 보자. 어.
진짜 꼭
자, 오늘
아, 알겠습니다.
태워주셔야 돼요.
너무 수고 많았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잘했다.
아, 고마워요.
약속한 것처럼
네.
아, 그래요.
형찬이에게 상을 줄 거야.
선물.
뭐예요?
그래서, 아, 상이 뭐예요, 도대체?
오늘은, 오늘 준비된 거는 모터보트를 타고 부산의 상징인 오륙도까지 한번 갔다가 오는 걸로 상을 줄 거야.
우와!
아, 싫어!
<laughs>
저는 이거 타고 같이 갈래요.
어! 누나
이거.
이거 타면 내일 모레 도착해서 안 돼.
여기서, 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laughs> 서울 가야지.
아, 아.
자,
아, 누나 먼저 서울 올라가 있어.
하루 동안 해양체육학과의 신입생으로 입학해 다양한 학과 체험에 도전한 드림주니어 대원들. 해양체육학과에 진학하려면 과연 어떤 적성이 필요할까요?
해양체육학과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해양 스포츠에 대한 전반적인 관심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많은 훈련을 겪어야 되기 때문에 넘치는 체력이 필요할 것 같고 또 한 가지 이상의 종목의 특기를 기르기 위해서는 연습과 훈련을 견딜 수 있는 끈기와 인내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푸른 바다 위에서 몸과 마음을 단련하고 색다른 즐거움까지 누릴 수 있는 해양 스포츠. 다양한 해양 스포츠 종목들을 배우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다면 해양체육학과에 도전하세요. 드림주니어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자, 드림주니어!
파이팅!
햇살이 내리는 사이마다 흰 구름 흐르는 사이마다 바람이 스치는 사이마다 네가 비쳐 시간을 타고서 내일에도 진하게 번져와 매일에도 그리움 가득히 나에게 또 스며와 너 힘들어 보이시는데? 아련히 너. 수줍게.